이 젠틀몬스터는 선글라스 팔아서 번 돈으로 요즘 서울 주요 지역 부동산 쇼핑에 한창입니다. 이 사옥을 지을 목적으로 매입한 성수동 부동산에 이어서 한남동, 신사동으로 이 범위를 넓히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동산을 사들이는 이 회사, 정확히 말하면 젠틀몬스터가 아니라 이 젠틀몬스터를 소유한 법인 아이아이 컴바인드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투자한 지 육 년이 지났잖아요. 지금 아이아이 컴바인드 입장을 보면 성수동 부지 매입은 엄청나게 성공한 투자가 됐습니다. 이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입 당시하고 비교해서 땅값만 최소 다섯 배가 치솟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두고 젊은 세대들은 우리가 선글라스 산 돈으로 결국 건물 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지난번 요이땅에서 성수동을 다녀왔는데요. 이 공실이 없는 성수동 오피스 시장 다루면서 젠틀몬스터 신사옥도 한번 소개해드렸었습니다. 오늘은 제니 선글라스로 돈 좀 번 회사, 이 젠틀몬스터의 부동산 쇼핑 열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젠틀몬스터는 선글라스 팔아서 번 돈으로 요즘 서울 주요 지역 부동산 쇼핑에 한창입니다. 이 사옥을 지을 목적으로 매입한 성수동 부동산에 이어서 한남동, 신사동으로 이 범위를 넓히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동산을 사들이는 이 회사, 정확히 말하면 젠틀몬스터가 아니라 이 젠틀몬스터를 소유한 법인 아이아이 컴바인드입니다. 젠틀몬스터 외에도 디저트 브랜드 누데이크, 향수 브랜드 템버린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브랜드들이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겠지만 뭐 일례로 누데이크의 대표 메뉴인 피크케이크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가격이 사만 이천 원 정도인데도 조기 품절이 잦을 정도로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꽤 잘 나가는데요. 외국인 관광객들도 한국 방문하면 여기 제품 엄청 사가고 있습니다. 이 젠틀몬스터는 이천십일 년 김한국 대표가 설립한 스타트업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약 십 년 만에 해외 명품 선글라스를 제치고 한국의 신명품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이베스트 투자증권이 작년 삼월에는 이 차세대 한국의 럭셔리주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거든요. 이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는 엠지세대 필수품으로도 불립니다. 특히 해외 매출이 엄청 상당하고요. 실제로 이 회사 선글라스 팔아서 돈 많이 벌었습니다. 지난해 아이아이 컴바인드 매출은 육천팔십삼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천오백십이억 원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하고 비교하면 매출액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영업이익은 무려 백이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이아이 컴바인드가 부동산 투자 두고 가장 먼저 꽂힌 지역은 바로 성수동입니다. 이 지금 사옥은 마포구 서교동에 있는데요. 이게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지 면적으로 따지면 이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 이 사세가 급격하게 커졌는데 서교동 사옥에서는 지금 늘어난 인원이나 이 규모를 감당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초대형 사옥을 지어야겠다 판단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아이 컴바인드는 이천십팔 년 성수동 성수 이가에 있는 대지 면적 천이백 평 규모 두 개 필지를 이백육십육억 원, 이백사십삼억 원에 각각 매입했는데요. 전체 매입가로 보면 오백구억 원이고 평당 매입가로 따져보면 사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투자한 지 육 년이 지났잖아요. 지금 아이아이 컴바인드 입장을 보면 성수동 부지 매입은 엄청나게 성공한 투자가 됐습니다.
이 성수동 땅을 산 이후로 성수동 토지거래가는 매년 급등을 했는데요. 십 년 전 이 일대 평당 거래가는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였는데 최근에는 최소 이억 원에서 최고 이억 칠천만 원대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입 당시하고 비교해서 땅값만 최소 다섯 배가 치솟은 겁니다. 이 예상 시세 차익 한번 계산해보면요. 최소 천사백억 원대 달할 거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현재 성수동 성수이가 평당 최소 거래가 이억 원을 기준으로 단순 계산해보면요. 부지 가격 시세가 이천삼백육십억 원 정도 됩니다. 이 최초 부지 매입에 들었던 오백구억을 제외하고 사옥을 짓는 데 들어간 도급공사비 사백칠억 원을 제외하면 약 천사백사십억 원의 차익이 예상되는 겁니다. 이 시세 차익을 젠틀몬스터 판매 상품인 선글라스로 환산을 해보면요. 젠틀몬스터에서 파는 선글라스가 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 이 수익이 아닌 매출액으로만 따져도 오십만 개를 팔아야 됩니다. 성수동 투자만으로 이 돈을 만지게 된 셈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이아이컴바인드는 이 성수동 부동산을 담보로 산업은행에서 천억 원대 대출도 받았는데요. 대출 금리가 물론 있긴 하겠지만 이 돈으로 부동산도 매입하고 부족한 건축비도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 건물 가치를 두고 앞으로 유망할 거다 보는 의견이 많습니다. 왜냐면 저도 지난주 젠틀몬스터 사옥의 공사 현장을 한번 방문도 했었는데요. 입지 자체가 엄청 좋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가장 메인 상권인 연무장길에서 거리가 좀 있고 성수역에서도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주변 인프라도 좀 부족한 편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젠틀몬스터 사옥이 생기면서 이 일대의 변화가 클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왜냐하면 이 건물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고 압도적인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건물이 완성되고 유동인구가 늘면 또 인근으로 상권이 확장될 거고 건물 자체의 가치도 좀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아이컴바인드의 부동산 쇼핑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창업 십 년이 지난 지금 서울 최중심 한강변 일대에서 가장 핫한 성수동, 이 성수동을 비롯해서 한남동, 신사동 건물까지 지금 폭풍 매입하고 있는데요. 지난 유월 아이아이컴바인드는 용산구 한남동 네 개 필지를 삼백칠십오억 원에 매입했고요. 이 밖에도 올해 강남구 신사동 단독주택을 전액 현금으로 샀습니다. 또 이 건물에서 직선거리로 오십 미터 떨어진 상업용 건물을 삼백사십억 원에 사들였고요. 그래서 이걸 두고 젊은 세대들은 우리가 선글라스 산 돈으로 결국 건물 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이렇게 사들인 부동산을 가지고 자사 플래그십 매장으로 운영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 투자와 동시에 서울 주요 지역의 랜드마크 건물을 멋들어지게 지어서 제품 홍보하고 판매까지 하는 일타쌍피 전략인 셈이죠. 이 부동산 사랑에 빠진 선글라스 회사의 거침없는 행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남겨주세요.